근처에 있던 의료진이 심폐소생술로 구했습니다.
서너 명이 달려와 쓰러진 남성을 살펴보더니 심폐소생술을 시작합니다. 병원 주차장에서 걸어가다 주저앉는가 싶더니 그대로 쓰러지는 남성.
그날은 제가 낚시를 갔었습니다. 도착하자마자 기운이 쫙 빠졌어요. 야, 이러면 안 되겠구나. 병원에 가보자 하고 짐을 다시 꾸려가지고 차를 타고 왔죠. 원래 크게 뭐 아픈 증상은 없었는데요. 역류성 식도염 이런 증세가 있어가지고 관심을 많이 가지고 생활을 했죠. 주차장 가서 파킹시키고 한 다섯, 여섯 걸음 걸었는데 제가 팍 주저앉았어요. 주저앉은 것까지 기억이 나고 그 뒤로는 캄캄하게 아무것도 안 보여. 기억이 안 나요. 눈 뜨니까 막 전등불도 있고 의료진들이 얼굴도 보이고 그렇더라고요.
이를 본 여성이 다급히 동료들을 부릅니다.
밥 먹고 이제 주차 타고 빠져나가는 길이었는데 차 있는 쪽으로 이렇게 비틀비틀 차를 가로막으시면서 가길래 어 이상하다 하고 이렇게 계속 보면서 가고 있었거든요. 앞으로 그대로 이렇게 넘어지시고 이렇게 심정지가 온 상황을 발견을 해서 바로 이제 다 같이 뛰어들어서 잘 이렇게 심폐소생술을 했던 것 같습니다.
하셨으면 좋겠다. 좀 간절함이 있었군.
저희는 보통 검사실 소속이어가지고 씨피알을 마주하는 상황은 많이 없긴 했는데 교육받았던 건 바로 할 수 있어서.
곧이어 침대로 옮겨 응급실로 이동합니다.
일반 병동의 상태가 안 좋은 환자분들을 조기에 파악하고 씨피알 지원을 하는 팀입니다.
그 코드 블루 방송이 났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코드 블루 방송이 나면 원내고 원외고 상관없이 저희가 씨피알 지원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방송을 듣자마자 바로 원외로 씨피알 지원을 나갔던 상황이었습니다. 의식이 전혀 없으신 상태였고요. 저희가 맥박 확인을 했었을 때 맥박 또한 안 만져지는 상태여서 어, 바로 심폐소생술 실시하였습니다. 잘 하셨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심폐소생술은 골든타임이 사 분 이내에 실시하라고 되어 있는데 처음에 발견하신 분들이 코드 블루 방송을 하고 저희가 도착해서 심폐소생술까지 시행하고 하는데 이 분 정도 걸렸던 것 같습니다. 초동 조치가 잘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 발견하는 순간부터 그 심근경색으로 이제 스텐트 시술을 할 때까지가 정말 모든 과정이 굉장히 원활하고 순조롭고 대응이 빨랐다. 그래서 생존율을 높이는 데 큰 영향을 끼쳤다고 생각합니다.
병원에서 심근경색 진단을 받은 칠십 대 남성은 응급수술을 받고 닷새 만에 건강을 회복했습니다.
혈류가 가지를 않으면 이 부분에 있는 근육들이 손상을 받게 되죠. 심장이 정확하게 짜주고 이완을 해야 되는데 마치 떨리는 것처럼 이렇게 떨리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결국 혈압이 유지가 안 되기 때문에 혈액순환이 안 되면서 뇌로 산소 공급이나 이런 영양분 공급이 안 돼서 의식을 잃고 쓰러지게 되는 거죠. 저희가 이제 관상동맥 조영술이라는 걸 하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응급으로 이제 했더니 어, 좌전 하행지라고 하는 앞으로 내려오는 큰 혈관이 막혀 있어서 이 혈관을 뚫는 시술을 했고, 다행히 어, 빠른 시간 내에 혈류를 만들어줬기 때문에 환자분이 그 회복이 빨랐고요. 발견을 빨리 했기 때문에 뇌손상도 없이 아주 건강하게 <laughs> 퇴원하셨습니다.
주차장에 쓰러진 남성을 발견한 뒤 심폐소생술에 이어 응급실 이동까지 걸린 시간은 단 칠 분. 병원 직원들의 대처도 신속했습니다.
아, 임상병리사인데요, 제가 근무하면서 가장 뿌듯했던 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약간 보람을 직접 피부로 느낄 수 있는 경험이 됐던 것 같아요.
저희가 아, 그 씨피알 지원을 하고 사무실에 오자마자 정말 둘이 똑같은 말을 했습니다. 이 맛에 한다. 이 맛에 신속대응팀 한다. 중환자실에서 나오시고 일반 병동에서 뵈었을 때 너무 뿌듯하고 감사했습니다. 오히려 저희가.
많죠. 최초에 저를 주차장에서 발견한 심장혈관내과의 김다솜, 이규원 간호사님, 그 다음에 또 이 무릎이 막 어, 피멍이 들 정도로 저를 이거 심폐소생술 해준 어, 신속대응팀의 김미영 간호사님, 그 다음에 또 홍보팀 직원 여러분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임성훈 교수님이 너무나 치료를 잘해주셨어요. 아주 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저를 살려주셨고, 전 단대가 진짜 제, 제 은인 같아요.